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에스피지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에스피지 하면은 여러분들 바로 최근에 이 로봇 관련주로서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폭발적인 거래량과 함께 상당히 탄력적인 모습이 나타나주고 있는데요. 자, 지난 보시게 되면은 2025년도까지만 하더라도 거의 저점이 얼마예요? 2만원 부근이에요. 2만원, 19,000원, 2만원 부근이었는데 어느덧 9만원까지 올라가면서 300%, 400% 급등이 나타났습니다. 자, 과연 이 에스피지가 왜 이렇게 급등을 할 수 있었는지, 어떤 재료를 보유하고 그리고 어떤 회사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에스피지는 정밀 제어용 모터 및 감속기 부품 개발, 생산, 판매를 영위하고 있습니다. 1991년 설립되어서 2002년에 바로 코스닥에 상장한 회사이고요. 처음에는 소형 기어드 모터를 전문 제조하는 업체였지만 2016년 국내 최대 FAN 모터 제조업체인 성신을 흡수 합병하면서 회사가 성장하게 됐습니다. 2018년 로봇용 특수 감속기 생산을 시작하면서 바로 이제는 로봇, 자, 이 로봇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을 했는데요. 2020년에는 로봇용 정밀 감속기 상용화에 성공을 했고, 최근에는 휴머노이드 로봇 시대에 발맞춰 정밀 감속기 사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자, 주요 매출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주요 매출 같은 경우에서는 이 모터 감속기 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대부분이 뭐예요? 이 대부분이 보시면은 전체 매출의 대부분이 이 가전용 모터입니다. 자, 냉장고, 에어컨, 그리고 가전용 모터가 전체 매출의 대부분이고, 로봇에 들어가는 정밀 감속기는 매출에서 이제는 14% 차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는 뭐 냉장고나 뭐 가전용이나 대부분이 차지하고 있지만 전년 대비 지금 이 로봇에 대한 매출이 70% 이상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나 이런 정밀 감속기 사업이 미래 차세대 먹거리로 앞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밀 감속기 보시게 되면은 유성, SH 그리고 SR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거는 바로 에스피지가 생산하는 정밀 감속기 3종으로 국내 유일하게 모두 국산화에 성공을 했고, 3종 모두가 생산 가능한 기업은 전 세계에서, 자, 여러분들 제가 항상 주목하라고 했죠. 전 세계에서 에스피지가 유일합니다. 자, 현재 에스피지의 주요 고객사 중에 하나는 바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인데, 자, 여러분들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어디 회사의 자회사예요? 바로 삼성이죠. 자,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여러분들 이 에스피지 정밀 감속기를 인정받아서 전 모델 100%를 채택을 했고요. 이는 가격과 그리고 안정성 모두를 인정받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자, 그리고 레인보우는 이 삼성의 자회사이다 보니까 로봇 관련으로 삼성 이슈가 터질 때마다 같이 엮이면서 급등을 하는 게 뭐다? 바로 이 에스피지이다. 그래서 지금 이 에스피지 같은 경우에서는 최근 로봇 관련주들이 이슈가 될 때마다 역시나 에스피지도 같이 엮이고 있는 모습으로 승승장구하고 있고요. 매출액도 보시게 되면은 지금 점점 좀 다시 한번 뭐 2022년 4천, 2023년도에 3,900억, 2024년도에 3,800억, 지금 매출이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는 건 맞아요. 하지만 내년 2026년도, 2027년도 예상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을 보시게 되면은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지금 컨센서스를 잡고 있습니다. 그만큼 앞으로 이 에스피지에 대한 실적 성장은 상당히 가파르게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거기에 대한 주가 역시나 미리 선 반영될 수밖에 없고요. 더군다나 한국과 미국에 대한 끊임없는 정부 육성 정책, 어떤 거? 바로 이 로봇이죠. 자, 여러분들 이 로봇 관련주들은 대부분 적자인데 이 에스피지 지금 훌륭하게, 물론 매출의 14%밖에 차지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 14% 역시나 로봇을 하고 있고 숫자로 찍히고 있고 앞으로도 더욱더 성장할 가능성으로 봤을 때 에스피지 현재 반드시 주목해야 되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죠. 자, 여러분들 신고가이기 때문에 위에 매물이 없어서 급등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너무 가파르게 지금 급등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 그래서 현재 이런 구간에서 잘못 들어가다가는 큰 낭패를 보기 일수입니다. 올라가면은 조정 나오기 마련이고 올라가면 조정 나오기 마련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구간에서 분할로 접근을 해야지 평균 단가는 낮추고 비중은 높이면서 수익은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분할 매수는 뭐다? 여러분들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고 평균 단가를 낮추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습관화 시켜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단기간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차익 실현 욕구가 강해질 수밖에 없고, 그러면은 매도 물량이 출회되면서 조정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보다는 좀 조정을 기다리자. 그리고 그 조정은 얼마 안 남았다. 2026년도에 뭐가 있죠? 바로 CES가 있죠. 그래서 이거 전후로 아마 조정 나올 가능성이 크고요. CES가 지나고 난 다음에 또다시 상승을 가정한다고 봤을 때 여러분들 이 전후로 조정이 나올 경우에서는 다시 한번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라는 점, 너무 성급하게 들어가지 마시고요. 조급해하지 마세요.
이렇게 급등하면은 80에서 90%는 조정 나오기 때문에 조금만 여러분들 냉정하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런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에스피지 어디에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대응 전략 자료집 만들어 놨고요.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받아보시고 도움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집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101-2254 전화번호로 에스피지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직접 이 대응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 손절가, 비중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고요. 여러분들은 그냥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101-2254 전화번호로 에스피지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은 바로 이 박 대표의 황금알 종목입니다. AI, 로봇, 자율주행 등 신사업 발목 잡는 거미줄 규제 걷어낸다라는 기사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이재명 대통령하고 신정부에서 바로 이 AI 그리고 로봇 자율주행 등 이런 신사업 발굴을 하는 이 규제를 정비한다고 합니다. 주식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재료가 어떤 재료이다? 바로 정부 정책이고, 이런 정부 정책은 공적 자금이 투입되면서 오랜 기간 장기적으로 큰 혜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개인 정보라든가 데이터에 관련되어 있는 규제를 새롭게 만들고 완화시켜서 이 시장을 성장시키겠다라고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당연히 우리는 여기에 주목해야지 대시세 종목으로 탈바꿈할 수 있는 종목을 미리 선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공공데이터 개방, 예외 최소화, AI 규제, 뭐 재설계로 활용 가속, AI 붐 올라탄 LG 원팀, 뭐 미국 AI, 여러분들 끊임없이 지금 AI 자율주행 로봇에 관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특히나 최근 같은 경우에서는 AI 로봇이 놀라울 정도로 경이로운 상승률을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시점에서는 가장 이슈가 되고 있고 파급력이 큰, 그 중에서도 이 AI와 자율주행 두 가지를 모두 보유하고 있는 종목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강조드릴 종목은 자율주행과 로봇 이 두 가지의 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박 대표의 황금알 종목이라고 제가 언급을 드렸고요. 가장 파급력이 큰 두 가지 재료 보유에 여러분들 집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박 대표의 황금알 종목 가장 파급력이 큰 두 가지 재료, 어떤 재료가 있느냐? 자, 자율주행 그리고 이 휴머노이드 부품 생산 기업인데요. 이 두 가지가 뭐다? 자율주행과 로봇에 관한 이 기업은 두 가지 핵심 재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꽃은 무엇이다? 바로 재료이죠. 주식시장에서 꽃은 재료예요. 이 재료가 있어야지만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에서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세 번째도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재료이고, 재료가 없는 종목은 아무런 미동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재료가 있어야지만 나중에 폭발적인 상승이 가능한데, 지금은 어떤 거? 바로 이 자율주행과 로봇에 주목을 해야 된다. 제가 지겹도록 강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재료가 있어야 기대감이 형성되면서 대시세 종목으로 탈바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율주행 부품 그리고 휴머노이드 부품 생산 기업으로 자율주행과 로봇 관련 두 가지 재료를 보유하고 있고, 우리는 이런 종목을 보다 복합적인 재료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이캐스팅 분야 독보적인 기술 보유, 이렇게 제가 적어 드렸는데요. 자, 다이캐스팅이라고 하는 공법을 활용하는 기업이고, 자율주행 부품, 휴머노이드 로봇에 들어가는 부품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다이캐스팅 분야의 독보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서 보다 진입장벽이 높다. 자, 실적 또한 여러분들 상당히 놀라울 정도로 지금 좋아지고 있는 부분이고요. 특히나 올해 어닝 서프라이즈까지 기대되고 있다는 증권사의 보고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해외 주요 기업들과 협업이 지금 논의가 되고 있는데요. 미래자동차, 바로 이 미래차 자율주행이죠. 수주가 기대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집중해야 되겠습니다. 이런 종목 여러분들 놓치고 이거 땅을 치고 후회하면 안 돼요. 버스 놓치고 손 흔드는 격이란 말이에요. 자, 아무도 관심 없을 때 급등하기 바로 전에 선점하는 것이 바로 이 핵심 중에 핵심이라고 언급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미 재료가 공개되고 여러분들 주가 위치는 급등한 곳에서 있을 수 있길 가능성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재료가 급등하기 전에, 발표되기 전에 바닥권에서 쓸어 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도 관심 없을 때 재료 나오기 전에, 급등하기 바로 전에 선점하는 것이 보다 핵심 중에 핵심이다.
안타깝게도 손실을 많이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재료가 공개되고 주가가 어마무시하게 급등할 때, 바로 이 주가가 급등할 때 현혹되어 뇌동매매로 고점에 물리기 일수예요. 자, 주식은 바닥권에서 분할로 접근하고 재료가 터지면 그때는 바로 매도 시점이 되는 것입니다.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주식 격언이 괜히 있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제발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한번 먹을 때 뭐 2%, 3%, 5% 단타 치지 마세요. 단타는 여러분들 소액으로 하는 거예요. 뭐 75% 여기 보시게 되면 뭐 20%, 70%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80%도 있고 20%도 있고 뭐 30%도 있고 하는데, 자, 여러분들 이런 올라갈 정도 50%, 100% 그 이상 올라간 종목에는 여러분들 비중을 많이 싣는 거고, 보시게 되면은 뭐 2%, 3%도 있고 1%도 있고 뭐 1%도 안 되는 것도 있어요. 이런 거는 뭐다? 그냥 소액으로 짤짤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왜? 우리가 이거를 미리 선점할 때 이게 좀 심심하잖아요. 기다리기까지. 그래서 그 동안은 뭐다? 단타치고 소액으로 장난삼아 하는 거지, 비중이 큰 자금은 뭐다? 여러분들 우리가 집중해서 크게 먹어야지만 여러분들이 계좌가 불어나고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박 대표의 황금알 종목에 집중을 해야 된다. 자, 여러분들은 그냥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주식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자, 시간이 없는 바쁜 직장인, 고수익을 원하는 전업 투자자 여유롭게 매수할 수 있고 편안하게 매도하실 수 있습니다. 단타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유롭게 매수하고 편안하게 매도하세요. 자, 박 대표 황금알 종목 받고 싶으신 분은 상단의 전화번호 010-5101-2254 전화번호로 숫자 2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숫자 2번 보내주신 분은 순차적으로 박 대표의 황금알 종목을 순차적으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발송을 해드릴게요. 100% 무료이고 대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010-5101-2254 숫자 2번, 숫자 2번 적어가지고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한 번 갈 때 대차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 현재 가장 파급력이 큰 재료, 재료 중에서도 가장 으뜸인 정부 정책 재료. 자, 여러분들 목에 칼이 들어와도 반드시 이번 종목은 놓치지 마시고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박 대표의 황금알 종목 받고 싶다. 010-5101-2254 전화번호로 숫자 2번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